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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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다 됐지? 금방 시작할 거야. 이따 봐. 아주 그냥 헌다는 사람들이 다 환을 보내고 다 곤차들도 다 그냥 어리반척하더라.
김정욱 군은 우리나라 최고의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에서 경영학 석사를 취득해 돌아온 뒤 국내 유수의 대기업 기획실에서 능력을 인정받으며 근무하고 있는 최고의 엘리트입니다.
전 속아서 결혼한 거예요. 다 사기였다고요. 전 여태까지 철저하게 속고 살았어요. 이 사람한텐 진실이란 게 없어요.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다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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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가 거짓말이었다는 건지 그걸 좀 차근차근히 좀 말씀을 해보세요.
수진아, 어, 축하해.
와줘서 고마워.
고맙습니다.
축하해, 수진아.
주희야, 진우 씨 친구들이 같이 뒤풀이 하자는데 갈 거지? 저 남자 괜찮지? 싱글이라던데?
아,
아유, 고마워요.
잘 놀았습니다. 어, 진우야.
어, 그래, 고맙다.
택시!
어디까지 가세요? 전 강남 쪽으로 가는데 방향 같으면 타세요.
진우 씨하고 대학 동창이시라면서요?
같은 과 친구예요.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하던데.
네.
고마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핸드폰 주우셨죠? 그거 제 전화인데.
네, 주희 씨죠? 저 김정욱입니다. 빨리 돌려드려야 될 텐데 죄송하지만 저희 회사 앞으로 나오실 수 있어요?
그럼요. <laughs> 나가야죠. 다행이네요. 요새 핸드폰 다시 장만하려면 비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어, 그럼 저녁 한 끼 가지고 안 되겠는데요. 이번 주말에 주희 씨 시간을 제가 좀 나눠 갖는 건 어때요?
네? 근데 회사가 이 근처신가 봐요?
네, 대성그룹 기획실에 있습니다.
거기 우리 작은아버지가 상무로 계시는데. 어, 괜찮으세요?
아, 예. 상무님한테는 제 얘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요? 한번 만나보시면 좋으실 텐데요.
<laughs> 아, 전 직장 상사하고 일 외에 다른 식으로 엮이는 건 별로 내키지가 않거든요. 능력만으로 평가받고 싶어요.
네.
끝났어요?
많이 기다렸어?
응, 아니야. <laughs> 부드럽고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많이 배운 사람치고 참 겸손하다고도 생각했고요. 이 남자를 놓치면 더 이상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서로 나이도 있었고 결혼은 일사천리로 진행됐죠. 모두 부러워하는 결혼이었어요. 부케를 받은 지 꼭 삼 개월 되는 날이었죠. <laughs> 여기서 이렇게 평생 살았으면 좋겠다.
그럼 며칠 더 쉬었다 갈까?
출근 안 해?
응. 사실 나 사표 냈어.
사표를 왜 내? 그렇게 좋은 회사를.
뭐 아무리 인정받아봐야 월급장이밖에 더 돼.
그럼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겠다는 거야?
혹시 벤처 캐피탈에 대해서 들어봤어? 일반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끌어모아서 아이템과 수익 전망이 확실한 벤처 업체들을 골라 집중 투자를 하는 거야.
사업을 하겠다는 거야?
응. 사업 준비는 거의 다 끝났고 당신은 그냥 나만 믿고 있으면 돼.
아빠, 바야흐로 벤처 시대가 왔어.
돈 꼬달란 얘기야?
투자야, 투자.
Yes.
은행에 묻어놓는 것보다 낫잖아.
자신 있는 거지?
어, 그럼 뉴욕에 있을 때도 내내 그 공부만 했는데.
야, 마누라가 집부터 사야 한다는 걸 설득하느라고 혼났어. 난 너만 믿어.
오케이. <laughs> 자.
남편한테는 투자자가 어렵지 않게 모였어요.
야.
남편의 간판이 믿음을 준 거죠.
그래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네.
남편은 드디어 사무실을 냈습니다.
김정우입니다. 예.
제일벤처 캐피탈.
아, 예, 예. 아, 그래요?
남편이 그런 첨단 기업의 대표라는 게 자랑스럽기만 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회사 일이 바쁘면서도 쉬는 날이면 집안일도 잘 도와줬어요. 정말 가정적인 남자였죠.
아이고 정말 딱이네. 응? 날짜도 하루도 안 어기고 아주 정확히 들어오네요. <laughs>
야, 고맙다. 통장으로 이달 수익금 들어왔더라. <laughs> 형기 알지? 우리 후배인데 얘도 뉴욕대에서 엠비에이 했어.
최영기입니다. 비즈니스 스쿨에 계셨어요? 전공은 뭐 하셨어요? 전 accounting이었는데.
Investment였어.
예. 그럼 가보겠습니다.
진우 너 쟤 가까이 안 하는 게 좋을 거다.
왜? 무슨 일 있냐?
그냥 좀 그랬어. 쟤가 별로 소문이 안 좋더라고. 한국 유학생들 욕먹이는 그런 부류도 있잖아.
그래?
어, 정우 씨는 아는 사람 정말 많다. 사교성이 좋은가 봐.
뭐 아무래도 사업을 하려면 그래야겠지.
그래, 너 고르고 고르더니 드디어 봉 잡았다.
전 이 사람한테 말려든 거예요. 제 친정에 재산이 있다는 걸 알고 의도적으로 접근한 거였다고요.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희를 너무 사랑했어요. 이 사람한테 어울리는 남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축하해. 친구들이 같이 뒤풀이하재.
아내를 처음 본 순간 바로 이 사람이구나 하는 느낌이 왔습니다.
갈 거지?
다행히 아내도 저에게 호감을 보였고 만남이 계속되면서 사랑으로 발전했죠. 절대 놓치기 싫었어요. 결혼하고는 모든 게 좋았습니다. 사업이 잘 될 때는 아내는 절 의심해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어요.
아, 무슨 일을 그렇게 처리합니까?
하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서 벤처 열기가 식으면서 투자한 돈이 반도 회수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초조한 마음에 무리를 하다 보니 회사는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저 왔어요. 백화점에 좀 들렸다 오느라고.
너희들만 세월 좋구나. 처갓돈 가져다가. 도대체 너희들 어떻게 된 거야? 몇 달 반짝 통장에 돈이 들어온다 싶더니 왜 꽁거먹은 소식이야?
아유, 엄마, 빚쟁이처럼 왜 그래?
돈 빌려줬으면 빚쟁이지. 빚쟁이가 따로 있어?
그게 빌려준 거야? 투자한 거지?
나 그 투자고 뭐고 그런 거 안 할 테니까 김서방 보고 원금이라도 갚으라고 그래.
장인어른한테 말씀 좀 드려봤어?
돈?
투자야, 투자.
아, 몰라. 나 이제 친정에다 돈 얘기 못해. 엄마가 사업이고 뭐고 그만두고 당신 취직하래.
정말 왜 그래? 내가 뭐 노루 미션에 대달라는 거야? 장인어른 말고도 투자자들은 줄 서 있어.
아, 정말. 사업이 어려워지자 다투는 일이 많아졌어요. 남편도 점점 신경질적으로 변해갔고 이상한 소문을 들은 건 그때쯤이었어요. 웬일이야, 우리 집까지?
주희야, 너 내가 하는 말 오해하지 말고 들어. 알았지? 네가 내 친구니까 얘기하는 거야.
뭔데?
너 전에 동문회에서 최영기란 사람 만난 거 기억나? 왜 뉴욕대에서 엠비에이 딴 사람. 그 뒤에 다시 만났는데 그 사람은 정옥 씨 영 모르더라. 아무리 전공이 달랐다고 해도 같은 한국 학생끼리 모를 순 없다거든?
어, 정욱 씨가 그 사람 일부러 피한 거래.
피했으면 친하지 않을 순 있지만 이름하고 얼굴하고 전혀 모를 순 없지. 너도 정옥 씨한테 말로만 들었지 거기서 공부하는 거 직접 보진 못했잖아.
당신 정말 미국 유학 갔다 왔어? 공부하러 갔었음. 학생 비자는 붙어 있어야 하잖아. 학생 비자는커녕 미국 비자는 눈을 씻고 쳐다봐도 없던데?
무슨 뜻이야?
엠비에이 땄다는 당신 후배도 당신을 모른대잖아.
현기 만났어?
만났어.
그 자식이 날 모른대?
모른대.
여권은 새로 갱신한 거야. 최영기란 놈은 그래 그만두자.
남편보다 다른 사람 말이 더 믿을만하다면 더 이상 부부라고 할 수도 없지. 믿음이 없는 결혼 생활은 더 이상 의미가 없어. 날 믿고 따라주든지 아니면 헤어져.
뭐?
안주희라고 아직 솔로인데 집안의 재산만 믿고 그러는 건지 웬만한 남자들은 거들떠도 안 본대.
아, 얼굴이 왜 그렇게 헬쑥하냐. 내가 네 작은 아버지한테 얘기했다.
정욱 씨 취직시켜달라고?
안 그래도 그 회사에서 경력 사원을 뽑는댄다. 안 너희 작은 아버지가 알아본다면은 다 된 거지 뭘.
여보세요? 네, 작은아버지.
여기까지 나오라고 해서 미안하다. 뭐 전화로 할 얘기가 아닌 것 같아서. 그 사람이 우리 회사에 다니긴 했더라. 그런데 고졸 사원이어서 총무과에서 우편물을 담당했었다더라.
졸업증명서 띄러 왔거든요. 경영학과 김정욱이요. 팔십육 학번이에요. 김정욱이요.
그런 이름은 없는데요.
네? 정욱이에요. 다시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
없는데요, 그런 이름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란 말이야. 우리 이혼해.
주희야, 오해야. 오해라고 하잖아.
오해라고?
난 분명히 그 대학 다녔어.
제발 좀 그만 좀 해. 그만 좀 하라고! 그게 끝까지 갈 거라고 생각했어?
나도 다녔어. 졸업장 없지만 분명히 다녔다고. 등록을 못했을 뿐이라고. 합격 통지를 받고 집에 갔을 때 집안은 난장판이었어.
어,
아버지! 아버지!
눈 좀 떠봐요.
모든 물건에 압력다치가 붙어있고 집은 경매로 넘어갔고 공무원으로 성실하게 살아오신 아버지가 평생 모은 퇴직금을 한꺼번에 사기당한 거야. 아버지는 그 충격으로 쓰러진 뒤 한 달 만에 돌아가셨어. 평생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온 대가가 바로 그거였던 거야. 걱정 마세요. 등록했다니까요. 예, 아는 분이 빌려주셨어요. 뭐 나중에 성공해서 갚으면 되죠 뭐. 저 그리고 앞으로 장학금 타면 돼요. 다시 전화할게요. 너 같으면 포기할 수 있었겠어? 돈이 없으면 공부도 할 수 없는 거야?
크라이슬러는 최근에
등록은 못했지만 누구보다 공부도 열심히 했고 친구도 사귀고.
게다가 난 돈도 벌어야 했어. 사 년 내내 안 해본 일이 없어. 진실하게 살라고? 진실하게 살아서 얻는 게 도대체 뭔데? 전 대학 졸업은 못했지만 실력은 누구 못지않다고 생각합니다. 꼭 대학을 나오고 유학을 갔다 와야 합니까?
아니, 아니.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지를 않으셨다면 부인한테 왜 그런 거짓말을 했습니까?
사실대로 얘기하면 되는 일이 하나라도 있는 줄 아십니까? 나처럼 돈 없는 고졸자는 취직할 곳도 없고 미국 비자 받는 건 꿈도 못 꿀 일이었어요. 그래서 또 오기가 났죠.
남편의 성품이나 됨됨이보다는 단지 미국 유학을 다녀온 경영학 석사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결혼을 하셨습니까? 그런 보기 좋은 간판만 믿고 성급한 선택을 하신 안주희 씨께도 일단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물론 더 큰 책임은 부인을 속인 남편에게 있죠.
제가 얼마나 엄청난 짓을 저질렀는지, 제 아내가 얼마나 놀라고 충격을 받았는지 저도 압니다. 아내가 한 번만 더 나를 믿어준다면 정말 진실되게 살아보고 싶습니다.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이혼하겠어요.
주희야, 난 너 없인 살 수가 없어. 널 사랑하는 마음 하나만큼은 진실이었어. 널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더 진실을 밝히기가 두려웠던 거야.
내가 결혼한 사람은 언제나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유능한 사업가였어. 지금 자신의 모습을 돌아봐. 얼마나 초라한지.
사랑해. 진심이야. 사랑한다고.